그림과 같이 AB는 10이고 AC는 BC는 9고 AC는 8인 삼각형 ABC의 꼭지점 A에서 수선화말을 내렸대. 그때 여기 지나가는 걸 X, 요거를 Y라고 했대. 그때 뭐라고? 후후, X-Y 값 구해서. 자, 1번. R을 정제해야 되겠다. 자, 대부분 아이들이 이걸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풀어. 요걸 뭐 A로 놓고 요걸 9-A로 넣어서 뭐라고? 뭐 AH의 제곱은 이런 문제거든. 거의 다. H의 제곱은 뭐야? 왼쪽으로 보면 돼. 10의 제곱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A제곱.
마이너스 A
오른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?
8 9 마이너스
8의 제곱 마이너스 9 마이너스 A제곱 해가지고 뭐라고? AH 너 지나가 그랬더니 이거 는이 되면서 A제곱 A제곱 없어지면서 A가 선생님 풀어보니까 18분의 117 이렇게 나오거든? 뭐 그렇게 해서 하려고 한단 말이야. 근데 그렇게 해서는 뭐가 돼? 너무나 길이 험난하고 일단 짜증나지 이거. 뭐 돌아버릴 것 같잖아? 네? 분모에 18도 있고, 그지? 응? 좀 짜증난단 말이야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뭐에 주목하냐면 문제 속 조건이 뭐라고 하면 이거 있다고 이거. 삼각형 D, B, C의 둘레 길이 19인데 이거 왜 나왔냔 말이야. X 플러스 Y가. X 플러스 Y가 뭐야? 10이죠. 근데 그래놓고 X 마이너스 Y라고 Y로 구하라 그러면 뭔가 느낌이 안 오냐 좀 얘기를 할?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뭐가 나오면 될 것 같지 않아? 좀 꼴라꼴라 이렇게 해서. 그게 감이잖아. 그죠? 간다. 볼게요. 자, 그럼 봐봐. 이렇게 할게. 자, 이게 필요한데 1번 봐. 이건 뭐 풀이 방식이니까. 자, 두 개 써먹는 거야. 기억해? H제곱은, 다시 한번 AH의 제곱은 아까 했었죠? 뭐 했어? 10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, 그제? 는 뭐가 되는 거야?
8의 9
8의 제곱 마이너스 9 마이너스 A제곱이지. 맞지? 그래서 얘가 는 이렇게 되지. 두 번째 할게. 여기 또 있잖아. 그죠? 뭐가 되는 거야? 여기 지나가는 게 뭐야? DH의 제곱이지. 건너가기 너무 뭐야? X제곱 마이너스 뭐야? A제곱이지. 는 뭐가 돼? Y제곱 마이너스 9 마이너스 A제곱 아니야?
9 마이너스
그래 놓고 뭐가 돼? 얘는 건너가기가 지나갔으니까 너 이제 역할 끝났으니까 가면서 얘가 는 되지. 살펴봐봐. 똑같은 게 빼진다? 똑같은 게 빼진다? 그럼 X자리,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뭐가냐? 10의 제곱 마이너스 8의 제곱 아니냐? 오. X제곱짜리 얘 있고 Y제곱짜리 여기 있으면 똑같잖아. 그럼 얘가 뭐가 돼? X 더하기 Y, X 마이너스 Y지. 얘가 뭐가 돼? 36. 얘가 뭐래? X 플러스 Y가 11이라며. X 마이너스 뭐야? 3.6. 어우, 모르면 죽지. 푸는 방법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답이 3.6이야. 이해가?
네.
알고 있어? 오케이, 좋았어.